점심 맛있었죠?
네, 안녕하십니까. 갤럭시 S20 참 좋죠? S20 성능이 선을 넘으면 U 플러스도 선을 넘어가야 합니다. 1억 800만 화소의 8K 동영상, 용량이 어마어마하죠. 고객들은 저장 공간이 부족할 겁니다.
아니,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입니까?
계속해봐.
그 좋은 갤럭시 S20 마음껏 쓰시라고 준비했습니다. U 플러스만의 선 넘는 혜택, 바로 프로젝트 샌프란시스코.
아니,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지.
해보지도 않고 이제 그 선 넘어가 봅시다.
네.
I was born in San Francisco.
Cooperation leads to a better achievement.
By the water of San Pablo Bay.
자, 이제 구글과 함께 준비한 U 플러스만의 혜택을 소개합니다.
초고화질 사진과 영상을 원본 그대로 저장할 수 있도록 구글 원 최대 6개월 무료 체험 제공. 고사양 게임을 즐기면서 시작부터 buff 받고 이길 수 있도록 구글 플레이 포인트 골드 등급 업그레이드 및 600포인트 지급. 대화면 디스플레이로 광고 없이 유튜브를 즐길 수 있도록 유튜브 프리미엄 최대 6개월 무료 체험 제공. 오직 U 플러스 5G 고객들에게만 제공하는 Best of Google 5G 프로모션.
선 아주 잘 넘었어.
오직 U 플러스에서만 일상을 바꿉니다. LG U 플러스.
재밌죠?
깜짝이야.